안녕하세요, 김옥천 프로입니다. 제가 티잉 그라운드인데 티잉 그라운드에서 한번 샷을 할 거고, 그리고 이제 세컨에 이동해서 샷을 할 텐데, 제가 하는 행동 중에 조금 부자연스럽거나 이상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네. 가시죠.
네, 지금 티잉 그라운드에서 하고 제가 지금 세컨까지 볼을 쳤는데 혹시 찾으셨나요? 네, 제가 같은 동작을 반복한 행동이 있는데, 제가 지금 이제 볼 뒤에를 티잉 그라운드에서도 지금 세컨 위치에서도 네, 이렇게 볼이 있으면은 제가 볼 뒤에를 아까 티잉 그라운드 때도 그렇고 여기서 밟았습니다. 이렇게. 그런데 티잉 그라운드에서는 이렇게 뒤에를 밟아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소위 inplay가 된 상태라고 하는데, inplay가 된 상태에서는 이 볼 주변을 밟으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뒤에 마찬가지 뒤에를 밟으면 라이 개선으로 인해서 페널티를 먹습니다. 보통 뭐 시합 때도 그렇지만 뭐 종종 뒤에를 밟아서 이렇게 볼이 좀 올라가면은 좀 치기가 편하기 때문에 뭐 시합 때는 그럴 수가 없지만, 이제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쪽을 많이 누른다든지 아니면 채로 이렇게 이렇게 다진다든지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, 최대한 inplay가 된 상태에서는 공 뒤를 밟지 않으시기 바랍니다. 또한 또 이렇게 자주 밟는 분이 계신다면은 티잉 그라운드는 괜찮지만 세컨에 나와서는 밟지 않아야 된다라고 확실하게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김옥천의 한자리 핸드클럽에 가입이 되십니다. 지금까지 JL골프아카데미 헤드코치 김옥천이었습니다.